아이가 울 때 부모의 마음도 무너집니다. 아이가 울 때 그 울음이 단순한 투정이 아니라는 걸 부모는 압니다. 문제가 어려워서, 자신이 부족한 것 같아서, 남들보다 뒤처진 것 같아서 아이의 마음이 먼저 무너졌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보다 부모가 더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 키웠나? 지금 뭘 해줘야 하나? 이 아이가 앞으로도 이렇게 힘들어하면 어쩌지? 오늘은 바로 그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이의 눈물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부모의 이야기. 그리고 그 상황을 다르게 받아들였던 한 어머니의 선택. 그의 이름은 신사임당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신사임당을 떠올리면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모양처, 천재 율곡이를 키운 어머니, 모든 걸 잘 해낸 사람. 하지만 실제의 신사임당은 아이를 키우며 수없이 고민하고 흔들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마다 곧장 해결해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이의 반응을 먼저 지켜보았습니다. 아이가 글을 배우다 막혀 울음을 터뜨릴 때, 다른 아이들과 비교당하고 기운이 꺾였을 때, 스스로를 못났다고 느낄 때, 신사임당은 아이의 손에서 책을 빼앗지 않았습니다. 그건 아직 내가 할 게 아니야 라고 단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이 곁에 앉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어려울 수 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중요한 건 신사임당이 하지 않은 것들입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하는데 왜 너만 못하니? 울지 마. 그 정도로 힘들면 안 돼. 엄마 말 들으면 돼. 대신 아이의 눈물을 실패의 증거로 보지 않았습니다. 신사임당에게 아이의 울음은 못함이 아니라 자기 힘으로 해보려다 부딪힌 흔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이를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멈춰도 된다. 하지만 너 스스로 다시 해보게 하자. 이 태도는 아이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어려워도 너는 버려지지 않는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율곡 이이가 어릴 적 학문에 대한 부담으로 스스로를 책망하며 힘들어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때 신사임당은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글을 잘하는 것보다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은 아이에게 부담을 덜어주는 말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잘하지 않아도 사람으로서의 중심만은 잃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신사임당은 아이를 앞서가게 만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속도를 지켜주려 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혹시 지금 당신의 아이도 어려운 문제 앞에서 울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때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건 정답을 알려주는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신사임당이 보여준 건 이것이었습니다. 아이가 무너질 때 곁에 남아있는 것. 해결보다 먼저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 괜찮아보다 어렵구나 라고 말해주는 것. 아이에게는 이 한 문장이 큰 힘이 됩니다. 너의 지금 모습도 엄마는 괜찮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야기는 아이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른이 되면서 스스로에게 너무 쉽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이 정도로 힘들면 안 되지. 왜 이것도 못 견디나. 하지만 신사임당의 방식은 달랐습니다. 어려운 문제 앞에서 흔들리는 마음을 나약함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성장 과정의 일부로 보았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이의 눈물은 멈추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신사임당은 그 신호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아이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아이 때문에 마음이 아픈 분들 혹은 스스로의 삶 앞에서 주저앉고 싶은 분들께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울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자리에서 누군가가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그 아이의 곁에, 그리고 당신 자신의 곁에 조용히 앉아 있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